박경은 토요크.
잘 지내요. 내가 지난번 구매했던 폭스바겐 제타를 다시 팔려고 하는데요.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왜 파시려고요? 1년밖에 안 타셨잖아요. 연식이랑 등록증 보내주세요.
지난 2월에 사서 7개월 탔어요.
네, 짜리 드릴게요. 네, 몇 시쯤 가면 돼요?
4시 이후.
여기로 떼어야 해요.
오케이.
박경은 실장님, 전문적인 차량 매입의 시작. 앞으로 매입 견적 문의 주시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무슨 일이 있냐면요, 제가 매입을 하러 구로에 갈 건데요. 어떤 분한테 갈 거냐면요, 예전에 7개월 전에 저한테 폭스바겐 제타를 구매를 하시고 이제 현재는 고객님이 이제 회사에서 차를 주셨대요. 그래서 지금 필요 없게 돼서 저한테 다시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 차를 상태를 이제 확인을 하고 보험 이력까지 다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서류도 좀 미리 받아놨거든요. 그래서 서류 이렇게 받아놓은 내용, 제가 그때 <laughs> 썼던 그것까지 다 보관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마의 가격을 사셨고 그런 것까지 다 이제 고객님이 이렇게 등기로 보내주셨고, 차량 사진으로 먼저 받아보고 외관 상태가 또 그때랑 조금 다를 수 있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고, 그런 다음에 고객님하고 통화한 다음에 오늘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구로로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7개월 전에 고객님이 폭스바겐 저한테 문의를 주셔서 이렇게 구입을 하셨다가 지금 되파시려고 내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로에 여기까지 왔고요. 그리고 이제 또 검수는 다 했어요. 근데 그 과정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꼼꼼하게 차량 상태 확인했고요. 그리고 앞쪽이나 뒤쪽, 옆쪽 다 보험 이력이랑 오기 전에 저희가 한 번 더 검사를 맡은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구하려고 왔어요. 그래서 그래도 엄청 잘 타신 거예요. 예전에 그 갖고 가신 그대로시거든요. 그래서 좋은 가격에 오늘 매입해서 이렇게 계약서 쓰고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구로에서 매입한 차량이고요. 외관이 어떤지 일단 보실게요. 외관 한번 찍어주세요. 상태 엄청 괜찮거든요. 그래서 외관 한번 찍어주시고 완전히 그대로요. 판 그대로. 앞에 한번 찍어주시고 완벽하게 매입을 해온 차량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무실 앞에 도착해서 저희 주차장에 세워놨고요. 고객님이 7개월 전에 사셨고 또 7개월 전에 저한테 유튜브를 보고 문의를 주셨던 제가 이 올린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뭐 키로수도 조금 타시고 완벽하게 관리를 잘 하셨어요. 그래서 고객님이 다시 문의 주셔서 그 상태 그대로 좋은 가격을 해드리고 좋은 가격에 매입해온 차량입니다. 그래서 그 차량 오늘 이 차량이 2016년식 폭스바겐 제타 차량이고요. 2.0 TDI 블루모션 프리미어 등급입니다. 앞쪽이 좀 달라요. 그래서 프리미어라 이쪽에 LED가 쫙 박혀있는 차량이고요. 고객님이 이 차량을 왜 타셨냐면 타시는 동안에 엄청나게 좋으셨대요. 그리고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다 좋은 일만 있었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이 차량 왜 다시 되파시냐면 회사 측에서 또 좋은 차를 또 선물로 주셔서 어쩔 수 없이 오늘 저한테 이렇게 다시 되파셨거든요. 그래서 고객님이 이제 더 좋은 차로 이제 회사에서 주신 차로 운행을 하시고 이거는 다시 저한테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저한테 돌아온 차량이고요. 제가 다시 매입을 해서 이제 광택을 예쁘게 내놓고 상품화 걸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이 차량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이 이렇게 믿고 다시 연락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저 박경은 실장이 매입한 차량, 정말 예쁜 차량 나중에 꼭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그거 꼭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박경은 실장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Ooh. Baby, I need you in my life, in my life. Please, baby, don't go switching sides, switching sides. I swear this is.